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와우! 여러분, 오늘 요 제목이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문장을 외우지 않고 어떻게 말을 길게 늘릴 수 있을까? 여러분, 영어를 한다는 거, speak in English, 영어로 말을 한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냥 I like you, I love you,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이렇게 그냥 몇 마디 외워서 앵무새처럼 그 말만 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길게 길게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그죠? 지금 저 보셔요. 지금 한국말을 하는데 지금 제가 우리말을 할 때 지금 앞에다가 대사 가져다 놓고 원고 가져다 놓고 외워가지고 그것을 막 생각하면서 말하는 것이 아니고 제 생각을 그냥 이렇게 길게 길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영어를 할 때도 이런 바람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바람이 외우지 않고 외워서는 자칫하면 까먹었다 그러면 말문이 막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또 문법을 생각해서 말을 하려면 복잡할 뿐이에요. 자, 전제가 뭡니까? 요 제목에서는 들어가지 않았지만은 외우지 않고 문법을 적용해서 복잡한 규칙을 적용하지 않더라도 어떻게 말을 길게 늘릴 수 있을까? 그 방법을 여러분에게 제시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단 요 세 가지 원리, 세 가지. 원래는 주인공에서부터 쭉 나아가는 요 원리 하나지만은 요 원리를 구체화시켰을 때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말을 늘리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오늘 요 세 가지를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든 암기 없이 어떻게 하면 쉽게 말을 늘릴 수 있느냐 들어갑니다. 예. 자, 이 긴 문장 보셔요. 예. A man is riding his bicycle through a large puddle of waste water on the street during the repair of a water pipe in Beijing. 자, 이런 문장. 와우, 세 줄이에요. 아니, 읽어도 쉽지가 않은데, 읽어서 이해하는 거, 들어서 이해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어떻게 이런 긴 말들을 해내냐 말입니다. 여러분, this would be the goal of your studying English. 여러분이 영어를 공부할 때 목표가 이것 아니겠습니까? 이런 정도의 말을 지금 어떤 사람이 쫙 지금 자전거를 타고 가고 있는데 What's going on? What is doing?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야? 지금 그 사람이 뭘 하고 있는 거야? 하고 했을 때 A man is riding his bicycle through a large puddle of waste water on the street during the repair of a water pipe in Beijing. 이렇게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냥 보고서 맨날 하는 말이 a man Is riding his bicycle. 이러고 말잖아요. 그죠? 이렇게 through까지 쭉 나아가면서 말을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자, 그 방법을 여러분에게 가르쳐 드립니다. 먼저 제일 중요한 것은요, 먼저 원어민적인 사고 훈련이 되셔야 돼요. 우리는 영어 공부할 때 무조건 그냥 외우고 문장 외우고 단어 외우다 보면 그날이 올 줄 알아요. 안 옵니다. 안 와. 알겠어요? 그건 제가 해봐서 압니다. 제가 해봐서 알아요. 수십 년 해봐도 그게 쉽지 않다는 거. 여러분, 해본 사람은 다 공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강의를 듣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직관적인 원어민식 사고 방식이 필요합니다. 바로 무엇이냐? 주인공에서부터 쭉 나아가며, 영어는요, 영어의 생각의 방향이 있어요. 영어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의 방향이 있습니다. 생각의 방향, 언어의 방향, 말의 방향, 주인공에서부터 쭉 나아가는 이 방향으로, 그죠? 말이 나아갑니다. 가까운 순서대로, 주인공이 움직이는 순서대로 단어를 놓으면 말이 된다는 이 원어민 사고 훈련이 필요합니다. 예. 자, 여기 한번 보실까요? 자, 먼저 하고 싶은 말이 있을 때 이미지를 띄워요. 뭐 한국말로 친구에게 얘기를 해줄 거 아닙니까? 야, 내가 여기 지금 지나오는데 길바닥에 막 물이 막 쫙 흘러가고 막 지금 막 수도관 공사도 난리가 났는데 어떤 아저씨가 자전거 타고 야, 쫙 지나가고 있더라. 영작 in English. 어떻게 할 거예요? 먼저 이미지를 띄우자고요. 그렇죠? 가장 중요한 것이 이미지를 띄우라는 거예요. 이미지를 띄우고 주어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바로 원어민의 직관적인 사고를 적용을 하는 거죠. 주인공에서 쭉 나아갑니다. 이 주인공에서부터 단어를 놓아 나가겠죠. 움직이는 순서, 가까운 순서대로. 자, 갑니다. A man, 한 남자가, 그죠? is, 이다, 그죠? 타고 가는 중, riding. 주인공에서부터 움직이는 순서대로 한 남자가 a man is riding, 타고 가는 중이에요. 당연히 타고 가는 대상은 his bicycle이겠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보니까 through라는 전치사를 붙여서 말을 늘려가고 있죠. 자, 근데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요, 바로 전치사를 바로 잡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 전치사를 바로 잡아야 돼. 바로 잡는다. 뭐 예전에 공부를 전혀 하시지 않은 분이라면 더 좋아요. 왜? 바로 잡을 게 없으니까. 그러나 예전에 공부를 했는데 이게 through 하는 순간 뭐뭐를 통과해서 뭐뭐를 관통해서 이렇게 뭐뭐를 통해서라고 저 뒤에서부터 나오는 식으로 전치사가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다면 여러분 바로 잡아야 합니다. 바꾸셔야 합니다. 바로 잡아야 합니다. 제가 뭐랬습니까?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 영어 글자 자체가 영어 문장에 쓰여지기를 A man is riding his bicycle 다음에 through라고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주인공에서부터 쭉 나오는 순서대로, 이 글자가 나오는 순서대로, 말을 만들어가는 순서대로 이 through가 바로 잡혀야 돼요. 뭐뭐를 통과해서가 아니고 지금 이 주인공이 타고 가고 있는 중이죠. 그의 자전거를. 그러면서 통과해 간, 이 자전거가 통과해 가는 대상이 무엇이냐? 통과하는 대상은, 관통하는 대상은 이렇게 전치사가 바로 잡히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전치사가 바로 잡혀야 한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그죠? 쭉 나아가죠. 근데 여기 한번 보시면요. 이 through가 왜 나왔느냐? 자, 전치사를 일단 바로 잡았어요. 통과한다 그랬죠? 왜 통과하냐? 지금 타고 가는 중이기 때문에 통과라는 거예요. 타고 가면서 나아가는 움직임이 있잖아요. 타고 가면서 앞으로 직진하는 이 움직임이 통과하는 전치사를 불러왔다는 것이에요. 바로 동사, 이 동사의 힘에 의해서 연속적으로 전치사가 나온다. 말을 늘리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 이 전치사를 가지고서 말을 늘려가야 되는데 전치사를 제대로 못 쓰는 거예요. 머릿속이 복잡해요. 머릿속에서 전치사가 자리를 잡기를 거꾸로 뒤집는 개념으로 뭐뭐를 통과해서라고 잡혀있기 때문에, 그리고 더 앞서서 생각 자체가 말의 생각의 방향이 한국어가 저 밖에서 들어오는 사고다 보니, 들어오는 방향이다 보니 이것이 엉켜 있어요. 그게 말이 잘 안 돼요. 영어로 안 나와요. 1번 원어민의 직관적인 사고방식, 나아가는 사고방식을 익히시고 이미지를 그리고 난 다음에 주인공에서부터 쭉 순서대로 나아갈 때 먼저 전치사를 바로 잡아놓는 준비 작업을 끝내놓으시고, 그리고 말을 늘려갈 때는 동사의 힘의 연속에 의해 가지고 타고 가니까 통과하는구나. Ride through. 자, to. 예를 들어 to라고 하는 전치사가 있어요. 뭐뭐로라고 우리가 익혔지만 to. 나아가서 만난다는 개념으로 바로 잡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내가 뭔가를 밀어요. 민다 그러면 고민할 거 없이 외우지 않았어요. 문장을 다 외우지 않았지만 내가 민다 그러면 그 대상은 당연히 이 미는 힘에 의해서 앞으로 나아가야겠죠. 그래서 민다는 말이 나오면 아, 저 앞에 to가 오겠구나 라고 바로 연속적으로 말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I am, 그죠? I push, 내가 밉니다. This cart, 이 손수레를 to, 나도 모르게 to가 기다리면서 이어지면서 연속적으로 말을 늘려준다는 얘기죠. 요 3단계 원어민의 직관적인 사고방식, 전치사를 바로잡고 그리고 동사의 힘의 연속에 의해서 말을 늘려가는 것. 사실 알고 보면 1, 2, 3 이 세 가지 원리가 하나로 꿰어지고 있는 것이지요. 알고 보면 단 하나의 원리일 뿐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볼까요? 예. 자, 지금도 보면 주인공, 자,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막 물살을 헤치면서 막 이 사람의 파도를 헤치고 자전거를 타고 있는 것 같죠? 자, 일단 이미지를 띄워요. 그리고 주인공에서부터 쭉 직관적으로 말이 나아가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뭔가 하면 뭐에서 타고 나아가다라는 의미인 동사 ride가 되겠죠. A man, 한 남자가 is 또는 뭡니까? 지금 타고 간다. 그냥 rides, 타고 갑니다. 그럼 당연히 움직이는 순서대로 대상이 나오겠죠. A bicycle. 그랬을 때 타고 간다는 이 말에 의해서 연속적으로 through라는 전치사를 바로 연속적으로 불러오면서 말을 늘려간다는 거예요. 관통하는 대상, 통과하는 대상은 바로 잡은 전치사의 의미를 쓰겠습니다. 통과하는 대상이 바로 뭔가 하면 waves, 파도들이 되겠지요. 자, 됐어요? A man rides a bicycle through waves. 이런 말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동사 him의 연속에 의해서 through를 불러왔어요. 그죠? 그러면서 뭡니까? 통과하는 대상이 a large puddle, 하나의 큰 웅덩이입니다. 웅덩이라 그랬으니까, 그죠? 또 연속적으로 뭡니까? of 연결되어 있는 그 웅덩이의 내용물이 나오겠죠. 그게 바로 wasted water, 버려진 물입니다. 그리고 on, 이 물이 면으로 접하고 있는, 이 웅덩이에 접하고 있는, 지금 타고 가는 이 지금 면으로 접하는 이 장소가 어딘가 봤더니 바로 the street, 그 거리예요. 그죠? 그리고 during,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일이 있어요. 바로 the repair, 보수공사입니다. 보수공사니까 of 연결되어 있는 그 대상이 뭔가 봤더니 a water pipe, 수도관입니다. 그리고 계속 나아가서 안에 있고 둘러싸고 있는 이 지역이 바로 베이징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셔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주인공에서부터 쭉 순서대로 나아가는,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가는 이 원어민의 직관적 사고 방식을 익히시고, 두 번째로는 뭔가 하면 전치사를 다 바로잡자 그랬죠. 통과하는 대상은 뭐뭐의가 아니고 연결되어 있는 대상은 어디 어디 s가 아니고, 그죠? 면으로 접하는 장소는 뭐뭐 하는 동안이 아니고 진행 중인 일은 뭐뭐의가 아니고 연결되어 있는 것이라 그랬죠. 어디 어디 s가 아니고 안에 있고 둘러싸고 있는 지역은, 대상은 이렇게 하시면 된다 그랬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세 원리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나와볼까요? 야, 어때요, 여러분? 그냥 주인공에서부터 움직여 나아가는 요 순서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한강 한강을 통해 가지고 복잡하게 만들고 드리고 싶은 생각 추호도 없습니다. 저하고 공부하시는 동안에 여러분 단순해지셔야 합니다. 자, 갑니다. A man, 그죠? 한 남자가 a man is riding his bicycle through, 그죠? A large puddle. 여러분 말해보셔요. Of 연결되어 있는 것은 wasted water. On 면으로 접하고 있는 장소가 the street, 그 길거리, 그 거리. During 진행 중인 일은, 그죠? The repair, 그 보수공사입니다. Of 연결되어 있는 것은 바로 a water pipe, 한 수도관이고요. In 안에 있고 둘러싸고 있는 곳이 바로 베이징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의 파워가 어디에 있을까? 이 방법의 파워가 무엇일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외우지 않았다는 것. 외울 시간을 안 들였잖아요. 그죠? 그럼 외우지 않았어요. 외워지지도 않았어요. 문법 얘기한 적도 없어요. 그냥 주인공에서부터 순서대로 나아가며 1번, 2번 전치사의 의미를 바로잡고 3번 앞에 나와 있는 동사에 의해 가지고 전치사가 자동으로 연속적으로 이어지더라. 자, 1, 2, 3 적용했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A man. 한 남자가 is riding, 타고 가는 중이에요. His bicycle을, 그죠? Through 불러왔죠. 그죠? 관통하는 대상 통과하는 대상이 바로 a large puddle이에요. 그죠? Of 연결되어 있는 것이 봤더니 wasted water인데 on the street이고, 그죠? During 진행 중인 일은, 그죠? The repair 보수공사 of 연결된 대상이 바로 a water pipe in 안에 그 둘러싼 곳이 베이징입니다. 와우! 우리 스스로에게 박수 한번 칠까요? 눈 한번 감아 보십시오. 여러분, 그냥 만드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읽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Listening 연습까지 더 해볼까요? 여러분, 듣는다는 것은 무엇일까? 들으면서 순서대로 그림을 그려가는 것이에요. 이렇게 해야만 들리겠죠? 눈 감으시고 한번 들어보셔요. 머릿속에 들리는 단어 순서대로 그림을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A man is riding his bicycle through a large puddle of wasted water on the street during the repair of a water pipe in Beijing. 눈 떠보셨어요? 달라지셨어요? 예전에 베이징만 들렸다면 이제 순서대로 쫙 그림이 그려지셔요? 중간중간에 좀 놓쳐도 상관없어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 내가 이렇게 순서대로 말을 늘려가면서 할 수 있고 드러낼 수 있구나. 그것이 바로 포인트입니다. 원어민 사고를 갖추었습니다. 그죠? 주인공에서부터 쭉 나아가는 순서대로 가까운 순서대로 단어를 놓으면 된다 그랬죠. 그리고 두 번째가 뭐였어요? 전치사의 의미를 바로 잡았습니다. 세 번째가 뭐였습니까? 동사 힘의 연속. 동작에 의해 가지고 나아가서 그 연속적인 힘이 전치사로 이어진다는 거죠. 내가 밀면 걔는 앞으로 가요. 내가 당기면 나아오는 전치사를 써주셔야 돼요. 내가 돌리면 도는 힘의 전치사를 써주셔야 돼요. 그죠? 이것이 동사 힘의 연속이 되겠죠. 어떻습니까? 문장을 외우지 않고 어떻게 말을 길게 늘릴 수 있을까? 그 답을 오늘 가져가셨습니까? 힘든 암기가 아닌 쉽게 배우는 원어민들의 말 늘리는 세 가지 원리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영어의 핵심을 전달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 유튜브에 조각조각 조각으로 강의들이 나누어져 있지만은 여러분, 제가 온라인 강의로 여러분들을 체계적으로 그리고 확실하게 한 트랙으로 한 코스로 강의를 딱 만들어 놓았습니다. 활용하십시오. 밑에 온라인 강의 설명 나가지요. 감사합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